지난 20여 년간 이룩한 한중 관계의 비약적인 발전을 토대로 새로운 20년을 시작하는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초청으로 중국 국빈 방문에 나섰다. 한국과 중국 두 정상 간의 신뢰를 더 돈독히 하고 한중 관계의 새로운 도약대를 마련하기 위해서다. 특히 이번 중국 국빈 방문은 경색된 한반도 안보 상황에 해빙의 기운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베이징에서 시안까지의 3박 4일. 박근혜 대통령이 펼쳤던 마음과 믿음을 쌓아가는 여정 심신지려. 한중관계 신뢰 외교, 그 새 역사가 쓰여지고 있다. 6월 27일 오후 베이징 서우두 공항에 도착한 박근혜 대통령. 박 대통령을 영접하기 위해 장예수이 외교부 상무부부장이 공항에 나왔는데 이 같은 영접은 이례적인 일로 박 대통령에 대한 영접의 격을 높여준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박 대통령은 공항에서 숙소로 이동할 때 중국산 관용차인 홍치에 탑승했는데 이 차량은 박 대통령을 위해 방탄으로 제작된 특수 차량으로 이번 국빈 방문에 쏟는 중국의 관심을 알 수 있다. 이번 박 대통령의 중국 방문에 대해 중국 언론들은 긍정적으로 보도했다. 중국 관영방송사 CCTV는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 문화를 사랑하는 중국통이라며 중국어 연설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 또 이번 방중에 역대 최대 규모인 71명의 경제사절단이 동행했다며 양국 경제협력에 대한 기대감도 드러냈다. 관영 인터넷 매체 런민왕도 박근혜 대통령이 이미 수차례 중국을 방문한 일이 있다고 소개했다. 미국 언론 뉴욕타임즈는 시진핑 주석이 박 대통령을 라오펑요, 즉 오래된 친구라고 불렀다며 이번 방중은 최근 급조된 북한 고위 당국자의 방중과 극명한 대조를 이룰 것이라고 전망했다.
중국 국빈 방문 첫날. 한반도 주변 국가들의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양국 정상이 취임한 이후 첫 정상회담이 열렸다. 시진핑 주석은 오랜 옛 친구를 만난 것 같다고 말하며 2005년부터 시작된 박근혜 대통령과의 인연을 회고했고 중국 국민들 역시 박 대통령을 열렬히 환영했다. 한중 정상은 먼저 양국 관계 일반과 한반도 동북아 정세에 관해서 의견을 나누고 양국 간 경제, 사회, 문화 분야에서의 협력과 지역 국제 무대에서의 협력 방안을 주요 의제로 협의를 가졌다. 그 결과 박근혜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은 한중 미래비전 공동성명을 채택했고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가 한층 내실 있게 발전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다. 박근혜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은 한반도 비핵화 실현과 평화 안정 유지가 공동이익에 부합함을 확인하고 북한의 비핵화를 위해 뜻을
해를 맞아 새로운
우리는 북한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로
같이 했다고 밝혔다.
넷째, 우리 두 정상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북한의 핵 보유는 용인할 수 없다는 데 인식을 같이 하고 북한의 비핵화 실현과 한반도의 평화 안정 유지가 양국의 공동 이익에 부합함을 확인하고 이를 위한 전략적 협력을 지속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我同朴槿惠总统还就朝鲜半岛局势深入交换了意见。我们双方一致同意要坚持实现半岛无核化，坚持维护半岛和平稳定，坚持通过对话协商解决问题。半岛形势正在朝着积极方向发展变化，希望有关各方抓住机遇，一道努力，早日重启六方会谈。中方支持南北改善关系，实现和解合作，最终实现自主和平统一。
수준의 FT 협정을 조속히 체결해서
또 지도자 간 소통을 강화하여 한반도 안보 문제에 신속하게 대처하기로 하고
纽带，成立双边人文 交流。
더 많은 기여를 해 나가는데 인식을 같이 展望了今 后20年，签署了
청와대 국가안보실장과 중국 외교 담당 국무위원 간 대화 체제를 신설했다.
아울러 보다 평화로운 해양 질서가 이 지역의 평화와
그리고 양국 국민 간의 감정을 악화시키는 요소 중 하나였던 중국 어선 불법 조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해양 경계 획정 협상을 조속히 가동하고 조업 질서 강화를 위한 협력을 증진시키기로 한 것도 의미 있는 대목이다.
한국의 서해 및 주변에서의 어업 질서와 어족 자원 관리를 양국 어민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긴밀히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확고한
두 정상은 유엔 안보리 결의 등 북한 비핵화를 위한 국제적 약속이 성실히 이행되도록 노력해 나가기로 했다.
탕으로 향후 20년을 내다보면서
중국은 우리 정부의 대북 기조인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와 박 대통령이 제시한 동북아
어떠한 상황에서도 북한의 핵 보유는 용인할 수 없다는 데 인식을
中方支持 南北改善关系。
평화협력 구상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한중 양국 정상은 경제협력도 강화하기로 했다. 한중 FTA를 통해 현재 2천억 달러 남짓의 교역 규모를 3천억 달러 이상으로 확대하기로 했다.
도약을 위해서는 미래지향적인 새로운 협력의 틀이 필요하며 그 중심에 한중 FTA가 있다는 점에 공감했습니다.
시진핑 주석도 높은 수준의 FTA를 조속히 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언급했다. 지난해 5월 첫 협상을 시작한 한중 자유무역협정은 지금까지 5차례의 협상을 벌였지만 큰 틀에서 협상 윤곽을 잡는 1단계 합의도 이뤄내지 못한 상태다. 그러나 7월 2일 부산에서 열리는 6차 협상부터는 가속도가 붙을 전망이다. 이번에 두 정상이 한중 FTA 목표를 높은 수준의 포괄적인 FTA로 규정한 점은 주목할 만한 대목이다. 또 이번 한중 정상회담에서는 경제협력을 무역과 통상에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첨단 기술, 에너지, 환경 등 다양한 분야로 그 영역을 확대하기로 했다.
우리 두 정상은 양국 경제가 상호 보완성이 크다는 점에 인식을 같이 하고 이런 보완성을 더욱 높여서 양국 경제의 안정과 장기 성장에 기여할 수 있도록 포괄적이고 심도 있는 경제협력 체제를 구축하기로 하였습니다.
我们双方一致同意，深化经贸、金融、绿色环保、服务贸易、高新技术等广泛领域的务实合作，全方位多层次扩大利益交融，尽早达成一个互利双赢的高水平自由贸易协定，确保双边贸易额2015年达到3000亿美元的目标如期实现。
이를 위해 양국은 공동성명 발표에 앞서 경제통상 협력 증진을 위한 7개 분야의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FTA 등 통상협력은 물론 에너지 절약, 해양환경 보호와 해양자원 개발 등의 양국 장관 등 고위급 당국자들이 직접 서명했다. 한중 정보통신 장관급 전략대화를 신설해 정보통신 분야의 협력도 강화해 나가기로 한 한중 양국은 양자 협력뿐 아니라 한중일 FTA, G20 등 다자 체제를 통해서도 더욱 긴밀한 경제
有包括919 共同声明在内的。
中韩两会 呢，一定能够成为
협력을 해나가기로 했다.
이 지역의 평화와 안정에 최선인과 저는 이런 변화의 시대를
새로운 한중 관계 설정을 위해선 양국 국민의 심적 거리를 줄여야 한다는 데 인식을 같이한 두 정상은 우선 외교부 차관급을 수석대표로 하는 한중 인문교류 공동위를 출범시키기로 했다.
양국은 오랜 문화를 공유해온 친구입니다. 인문 유대를 통해서 양국 간의 우애를 더 돈독히 하기 위해 양국 정부 간 인문교류 공동위를 설치하고 학술, 청소년, 지방, 전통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 사업을 중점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我们双方一致同意，继续扩大人文交流，加强中韩人文纽带，成立双边人文交流共同委员会，全面加强两国教育、文化、媒体、旅游、青少年、地方等各领域交流，不断增进两国民众相互理解和友好感情。
이제는 보다 다양한 분야에서 고급품, 첨단 제품 중심으로 중국의 새로운 내수 소비재 시장에 적극 진출하는 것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진 한중 비즈니스 포럼.
양국의 경제 협력을 무역과 투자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박 대통령은 연설을 통해 중국 내수시장 진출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했다. 또 한중 FTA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협상이 타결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앞으로 그 성과를 지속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더욱 튼튼한 제도적 틀이 필요합니다. 저는 한중 FTA가 그 기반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수행 경제인들에게는 중국 내수시장 진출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중국 진출을 위해서는 중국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한 노력이 계속돼야 한다고 말해 큰 박수를 받으며 포럼을 마쳤다.
중국 속담에 사업을 하려면 먼저 친구가 되어라 라는 의미로 先做朋友后做生意라는 말이 있습니다. <laughs>
28일 오후 한중 양국 정상은 예정에 없던 특별 오찬을 가졌다. 중국 측이 국빈 방문 행사에 추가적으로 특별 행사를 제안하는 것은 파격적이고 매우 드문 일이다.
그래서 한국 사람의 정서와 또 중국 사람의 정서가 이렇게 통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오찬은 시진핑 주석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각별한 우의와 신뢰를 표하기 위해 마련된 것이다. 이로써 두 정상은 이틀에 걸쳐 7시간 반 정도를 대면하며 격의 없는 대화를 나눴다. 박근혜 대통령과 중국에 사는 한국인들의 만남. 재중 한국인들은 박 대통령을 뜨거운 박수로 맞이했다.
이렇게 활기 넘치는 여러분 모습이
박 대통령은 올해 들어 한국과 중국의 새 정부가 국정 철학과 목표에서 일맥상통하는 면이 많다고 밝혔다.
제주 한인사회의 우수한 인재들. 우리 정부가 목표로 하는 국민 행복의 새 시대와 중국 정부가 지향하는 인민 행복의 중국의 꿈은 국민의 삶의 질을 국정의 중심에 둔다는 점에서 서로 목표하는 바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박 대통령은 양국의 가교 역할을 하는 재중 한국인들에게 더 큰 기회가 열릴 것이라고 말하고 최근 남북 관계와 관련해서는 강력한 안보 태세로 차분하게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다.
중국의 그 사유가 오랜 숙원을 꼭 좀 풀 수 있도록 저는 북한이 진정한 새 정부는 북한의 도발과 위협에는 강력한 안보 태세를 갖추고 국제사회와의 굳건한 공조를 통해 차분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박 대통령은 재중 한국인 2세를 위한 한글 교육과 영사 서비스 확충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다.
변화의 방향으로 올바른 선택을
박 대통령은 이번 중국 국빈 방문에서 중국의 지도부를 잇따라 만났다. 먼저 장더장 전인대 상무위원장과 만나 한중 관계 발전 방안, 한반도와 지역 문제 관련 협력 등에 대해서 의견을 교환했다. 중국 정치 서열 3위인 장 위원장은 북한 유학 경험이 있고 오랫동안 북한 접경 지역인 지린성에서 일해온 인물이다. 이 때문에 장 위원장과의 면담은 북한의 올바른 길을 당부한다는 측면에서 큰 의미가 있다. 이어 박 대통령은 중국 서열 2위 리커창 총리도 만났다. 박 대통령과 리 총리는 한중 관계, 한반도 정세, 미래 상생의 한중 경제관계 등에 관해 폭넓은 의견을 교환했다. 특히 리 총리는 북핵 보유를 반대하면서 대화와 협상을 통해서 북핵 문제를 풀어가자고 말했다. 중국 국빈 방문 사흘째. 박근혜 대통령은 100년 역사의 중국 명문 칭화대에서 연설을 했다. 칭화대는 중국 최대 이공계 대학이자 시진핑 주석의 모교이기도 하다. 박 대통령은 칭화대의 교훈을 중국어로 설명하며 학생들의 큰 호응을 얻었다.
据我所知，这里清华大学的校训是自强不息，厚德载物。就像这个校训一样，不断进取、涵养品德的结果，清华大学培育出了包括习近平主席在内的许多政治领导们，并培养出中国首位诺贝尔奖获奖者。
박 대통령은 한국과 중국이 내실 있는 동반자 관계로 발전해 가야 한다고 역설했다.
그래서 지난 20년의 성공적 한중 관계를 넘어 새로운 20년을 여는 신뢰의 여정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한중 양국이 신뢰의 동반자가 되어 새로운 동북아와 새로운 한반도를 함께 만들어 나가자고 말했다.
중국 대륙의 동북아의 공동 번영과 역내 경제되고 남북한 구성원이 자유롭게 왕래하고 안정되고 풍요로운 아시아를 만드는 데 기여하는 한반도가 바로 제가 그리는 새로운 한반도의 모습입니다.
이어 북핵 문제 해결을 통한 한반도 평화 정착은 중국에게도 이익이라고 밝혔다.
남북한 구성원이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게 된다면 동북 삼성 개발을 비롯해서 중국의 번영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군자의 교훈은 멀리 가고자 하던 그나마 되지 않았는데 더욱 발전적인 대화와 협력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박 대통령은 제갈량의 말을 통해 인생의 교훈을 소개했고 저서 제목에 자신의 인생관이 담겨 있다는 점도 밝혔다.
아무리 시련을 겪더라도 고난을 벗삼고 진실을 등대 삼아 나아간다면 결국 절망도 나를 단련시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박 대통령은 양국 젊은이들의 밝은 미래를 기원하며 연설을 마무리했다.
비행기와 선박이 하루에 100편이 넘. 我希望中国和韩国的年轻人今后通过文化和人文方面的交流，使两国关系得到进一步密切发展。祝各位前途光明，谢谢。
이에 중국 대륙의 반응은 뜨거웠다. 연설을 직접 들었던 학생들뿐 아니라 중국 온라인상에서 검색어로 떠오르며 화제가 된 것이다. 박근혜 대통령은 베이징에서의 마지막 일정으로 현지에 진출한 우리 기업체 두 곳을 찾았다. 자동차 부품을 제조하는 중소기업을 먼저 방문한 박 대통령은 공장을 둘러보며 각별한 관심을 나타냈다.
이것은 또 다른 ICT나 이런 거하고 융합을 하게 되면 또 다른 다양한 분야로 발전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또 창조 경제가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현대자동차 공장을 둘러본 박 대통령은 근로자들과 일일이 악수를 나누며 격려의 말을 건넸다. 현대자동차가 한중 경제협력의 좋은 모델인 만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며 세계 시장에서 계속 선전해 줄 것을 당부했다. 베이징에서 사흘간의 일정을 마무리한 박 대통령은 29일 오후 두 번째 방문지인 산시성 시안에 도착했다. 3000년 역사의 문화고도이자 시진핑 주석의 정치적 고향인 시안. 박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으로선 처음으로 시안을 찾은 이유는 중국 서부 대개발에 우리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는 의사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다. 시안에서 첫 일정으로 자오정융 산시성 당서기 등 고위 지도자들과 만나 한중 경제협력과 문화교류 확대 방안 등에 대해서 의견을 나눴다.
특히 박 대통령은 1940년대 대한민국 임시정부 산하 광복군이 시안의 장안구 두취준에 주둔한 바 있고 우리 정부가 2009년부터 그곳에 광복군 유적지 표지석 설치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점을 언급하며 자오서기에게 사업 허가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다. 중국 국빈 방문 마지막 날, 박 대통령은 시안에 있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건설 현장을 찾았다. 시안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은 우리 기업이 중국 사상 최대 투자금인 70억 불을 투자한 곳이다. 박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삼성 반도체 공장이 양국 공동 발전에 큰 기여를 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에너지가 많아서 용수나 전력이 풍부해서 저희들이.
시안은 중국 서부 대개발의 전략적 요충지로 연평균 14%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따라서 개발 사업은 물론 4억 명에 달하는 인구로 개발 이후 엄청난 내수 시장을 만들 것으로 기대된다. 3000년 고도 중국 시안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병마용갱. 중국 최초의 통일 황제 진시황이 불로장생을 꿈꾸며 6천여 개의 병사와 말을 만든 곳이다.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나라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이곳을 방문했다. 이는 문화 융성을 강조하는 박 대통령이 문화 교류를 통해 중국과의 신뢰관계를 더욱 강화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된다. 이곳을 둘러본 박 대통령은 병마용에서 장구한 중국 문화의 진수를 느끼고 갑니다라고 글을 남겼고, 중국 산시TV와의 인터뷰에서 몇천 년 전부터 이렇게 정교한 병마용이 있었다는 것이 놀라울 뿐이고 인류를 발전시킨 문화가 위대하다는 생각을 다시금 했다고 밝혔다. 박근혜 대통령은 중국 국빈 방문의 마지막 일정으로 시안 지역 한국인 150여 명과 오찬 간담회를 갖고 격려했다. 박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우리 기업들의 산시성 투자가 더욱 확대됨으로써 앞으로 유라시아 지역으로까지 경제 협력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한다고 밝혔다. 이를 위해 지역 한인들이 활발한 기업 활동과 인문 교류 확대, 사막화 공동 대응 등 다방면에서 한중 관계 발전을 위해 계속 노력해달라고 당부했다.
제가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건배를 위하여!
이를 마지막으로 박근혜 대통령은 3박 4일간의 중국 국빈 방문 일정을 마무리하고 30일 오후 귀국했다. 이번 국빈 방문의 성과는 처음으로 공동 성명을 채택하면서 한중 미래 협력의 기틀을 마련한 것이다. 두 정상은 한반도 비핵화에 대한 의지를 재확인했다. 또 청와대 국가안보실장과 중국의 외교 국무위원 간 대화 채널을 만들어 전략 대화를 강화했다. 경제는 뜨겁지만 정치는 차가웠던 한중 관계가 정치도 성숙한 관계가 되는 계기가 된 것이다. 박 대통령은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에 대한 중국 지도부의 지지도 이끌어냈다. 경제적으로 높은 수준의 FTA를 추진하기로 했고 통화 스와프를 연장했다. 중국 서부 대개발의 요지 시안에서 박 대통령은 한중 경제협력의 새로운 기회와 희망을 발견했다. 그리고 문화교류와 협력을 통한 친밀한 한중 관계를 제시했다. 또 안중근 표지석과 시안의 광복군 표지석 설치를 요청해 항일운동 역사라는 공감대도 강조했다. 박근혜 대통령의 마음과 믿음을 쌓아가는 여정, 심신지려.
저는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 시 주석과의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앞으로 더욱 발전적인 대화와 협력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20년의 성공적 한중 관계를 넘어 새로운 20년을 여는 신뢰의 여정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평화롭고 풍요로운 한반도와 동북아의 꿈은 바로 한국과 중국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다.
저는 한국의 꿈과 중국의 꿈이 함께 한다면 새로운 동북아의 꿈을 이룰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한국과 중국이 함께 꾸는 꿈은 아름답고 한국과 중국이 함께하는 미래는 밝을 것입니다.